오늘은 김도영 선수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김도영 선수, 그는 어떤 선수일까요? 광주동 성고 출신 김도영 선수는 학창시절부터 뛰어난 기량으로 고등학교 시절부터 내야수 유격수로 맹활약하며 일찌감치 프로구단 기아 타이거즈 1순위로 영입되었습니다. 지금의 김도영 선수는 대단한 기록을 써내려가는 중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나이는 이제 21살입니다. 도루와 홈런 각각 10개씩을 넘어서 지금은 전반기가 끝나기도 전에 도루 20 홈런 20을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어마어마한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야구선수로 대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김도영 선수를 보는 것만으로도 야구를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야구팬들은 김도영 선수의 새로운 스타를 보는 것 같고 한국 야구의 대기록을 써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입니다. 김도영 선수가 홈런을 치고도 벤치 신세가 된 적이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수비 위치가 유격수가 아니라 3루 수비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유격수로 갈고 닦은 수비가 3루 수비의 생소함이 김도영은 아마도 실수를 많이 하고 있는 듯합니다. 수비 실수는 만만치 않게 하고 있으나 팀 기여도는 김도영 선수는 월등합니다. 김도영을 응원하는 수많은 팬들은 외칩니다. 세상에 웃을 일 재미있는 일 없는 일상에 김도영 선수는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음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전라도 사투리로 많은 팬들은 외칩니다. 도영아 너 땀시 살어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영아 너 땜시 살어야. 21살밖에 안 되는 김도영 선수는 한국 야구 역사의 새로운 야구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새로운 스타의 골을 알리고 있습니다. 선수는 운동 잘할 때가 가장 멋져 보입니다. 김도영 선수를 응원합니다.